안녕하세요. 금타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주제는 당신을 위한 행복 메시지입니다. 금타로가 알려줄게요. 자, 빨간색 카드, 파란색 카드, 노란색 카드 중 카드 하나 선택하세요. 하나, 둘, 셋. 빨간색 카드 볼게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인데요. 당신의 반복되는 일상과 재미없다고 느꼈던 것들이 재밌게 변할 것입니다. 어떤 제안이 들어오든지 흔쾌히 받아들인다면 크게 발전할 수 있는 찬스가 들어옵니다. 이 찬스는 당신의 일과 모든 것들이 당신의 뜻대로 풀릴 것입니다. 운명이 호전되네요. 운명이 당신을 찾고 있어요. 수레바퀴가 회전함에 따라 당신의 인생도 끊임없이 변하고 흘러갑니다. 예기치 않은 긍정의 사건이나 기회가 당신에게 찾아오네요. 운명적인 변화가 눈앞에 와 있어요. 당신의 아픔과 어둠은 끝나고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당신을 위한 행복의 메시지는 무엇을 하든 행운이 깃든 출발선에 서 있어요. 새롭게 열린 행운의 문을 향해 힘차게 걸어가세요. 항상 응원할게요. 파란색 카드 볼게요. 데스 카드인데요. 여태껏 해왔던 일을 마치고 새로운 것을 시작하거나 다른 일로 변경이 될 수 있어요. 당신은 과거에 얽매여 있나요? 지나버린 사랑의 추억이나 화려했던 전성기를 혼자 중얼거리고 있네요. 하지만 이 상태로는 미래가 없어요. 싹 다 갈아엎고 다시 태어나야겠다는 다짐을 해야 할 때입니다. 과거는 버리고 앞을 보세요. 새로운 길이 보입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불필요한 것들을 과감히 버려야 합니다. 당신은 현재 상황에서 변화와 변동이 필요합니다. 이 변화는 새로운 기회와 성장을 가져올 것입니다. 당신을 위한 행복 메시지는 고통이 종결되는 시기입니다. 비우고 변하면 대박이 옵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노란색 카드 볼게요. 월드 카드인데요. 그동안 노력하던 것들이 좋게 끝나서 뿌듯하겠어요. 남들이 뭐라 하든 당신의 만족도는 무지 클 것 같아요. 그동안 잠시 쉬었던 분들은 심심한 날들은 안녕이네요. 보람을 느낄 수 있는 큰일이나 새로운 것들이 당신을 찾아오겠어요. 즐거움이 넘치는 일상이 오겠네요. 당신의 날들은 더욱 빛날 것입니다. 바빠지겠어요. 당신은 사랑이든 일이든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요. 졸업이나 약혼, 승진 등 소중한 목표를 달성하겠어요. 당신은 뭐든 잘할 수 있어요. 당신이 꿈꾸던 모습이 현실로 나타나겠어요. 당신은 다양한 경험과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능력이 빛을 발휘합니다. 당신을 위한 행복 메시지는 당신을 위해 완벽하게 준비된 무대를 즐겨보세요. 당신의 인생은 완성되고 안정될 것입니다. 항상 응원할게요.